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23장 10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가 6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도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 하지 말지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안식의 의미는 무엇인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안식년과 안식일에 대한 계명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참된 안식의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안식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참된 안식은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참된 안식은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23장 10절 11절의 말씀에 보면 너는 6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에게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기를 6년 동안은 땅에 씨를 뿌려 곡식을 거두어 드리지만 제7년째에는 땅을 갈지 말고 묵혀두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토지의 안식년 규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토지의 안식년 규례를 만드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제7년째에는 땅을 갈지도 말고 묵혀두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참 주인이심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차지한 땅이지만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위기 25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나안 땅의 모든 토지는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토지를 영구히 팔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 주인으로서가 아니라 진짜 땅 주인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 7년 안식년마다 이 땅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매 7년 안식년마다 땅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가나안 땅의 모든 토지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해야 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안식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이 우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인정하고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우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7일째 되는 날에 쉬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따라 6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지만 제7일째 되는 날에는 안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제7일째 되는 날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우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은 여호와의 날로 선포되었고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7년째인 토지의 안식년을 지키면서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해야 했고 일곱째 날인 안식일을 지키면서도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이날이 하나님의 날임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안식년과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생각해야 할 것은 이 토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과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였고 그 땅에 정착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소유자인 하나님의 땅에 거류하는 거류민이요 하나님의 동거자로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몸도 우리의 시간과 재물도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잘 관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청지기일 뿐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주인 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잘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또 참된 안식은 우리 사람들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1절의 말씀에 보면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일곱째 해인 안식년에 토지를 갈지 말고 묵혀두어 1년간 쉬게 하신 것을 생각하면 어쩌면 이것이 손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1년 동안 토지가 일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구나 일곱째 해에 토지에서 난 소산물들은 백성들 중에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고 심지어는 들짐승들도 먹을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안식년의 뜻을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것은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신하여 가난한 자들에게도 물질을 제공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인 칼빈은 부자의 물질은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물질로 가난한 모든 이웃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일 소유한 물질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않고 오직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물질을 빼앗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결국 자신을 위해 물질을 움켜쥐는 사람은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될 것이지만 가난한 자들을 위해 자신이 가진 물질을 나눠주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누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큰 축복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의 말씀에 보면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안식년의 규정을 따라서 우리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시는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년의 규정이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축복을 받는 규정입니다. 이렇게 안식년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기 위한 것인데 안식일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되는 날은 쉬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인간적으로 계산하면 다른 사람들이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할 때 하루씩 쉰다면 그만큼 소득이 적어지고 뒤처진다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런 인간적인 계산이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거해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안식일을 잘 지켰을 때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주변 민족들보다 훨씬 풍요로운 축복의 삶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안식일의 계명을 무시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았을 때에는 어떤 결과가 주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보면 남유다가 멸망을 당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서 17장 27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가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불타서 파괴가 되고 예루살렘 성전도 불에 타서 없어졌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기 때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유 중에는 우리 육체의 회복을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신약적 의미에서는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육체가 쉼을 얻고 회복이 되고 재충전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셔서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그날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소극적으로는 육체의 노동을 쉬는 날이지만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우리가 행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구원받은 성도에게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보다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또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서로 친밀한 교제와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것처럼 병든 자를 돌보고 연약한 자들에게 구조의 손길을 베풀며 고난에 빠진 자들을 돌아보는 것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도 우리가 안식일에 행해야 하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진정 우리는 안식일에는 육체의 노동을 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은 적극적으로 행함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의 참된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모든 소유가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하시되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쉼과 회복과 재충전의 은혜를 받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식년과 안식일의 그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안식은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임을 저희들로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참된 안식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안식의 그 의미를 따라서 하나님 저희들이 주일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고 주일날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코로나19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시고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